자취생이라면 꼭 있어야 된다. 청소 꿀템이에요. 너무 편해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은 것 같아서 아주 아주 만족하는 제품. 변기 청소기에 약간 혁명템 진짜 안 써본 사람은 몰라요. 장비빨들이 <laughs> 많습니다. 무조건 있어야 되는, 꼭 사야 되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롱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되게 좋아해주시는 자취 꿀템 영상인데요. 거기에 살짝 룸투어를 곁들여볼까 해요. 진짜 꿀템이 너무 많고 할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걸 룸투어를 막 삼십 분 안에 다 담을 수가 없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차근차근 좀 나눠가지고 꿀템들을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룸투어를 진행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렇게 욕실편을 준비를 했고요. 좀 편하게 이렇게 진짜 친구가 집에 놀러온 것 마냥 설명을 해드리려고 잠옷을 입고 진행을 해볼게요. 자, 먼저 순서대로 이렇게 들어가면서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자, 들어가면서 이 슬리퍼가 보이죠? 이 슬리퍼는 제가 이전 집에서도 한 삼 년 정도 사용을 했었던 슬리퍼예요. 디자인은 너무 못생기면 안 되고 또 물구멍이 뚫려 있어야지 물이 다 빠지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닫았을 때 문에 살짝 걸려요. 살짝? 이렇게 좀 산지 오래된 제품들도 있어가지고 그런 것들은 찾아가지고 더보기라는 링크 남겨놓을게요. 그리고 변기 쪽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하면 정리하고 청소하고 하는 거에 좀 희열을 느끼고 즐겨하는 편인데 진짜 싫어하는 게 욕실 청소예요. 근데 그중에서도 특히 변기 청소는 너무 싫은 거 있죠? 저처럼 변기 청소 진짜 싫어하시는 분들 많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제가 변기템들이 좀 장비빨들이 <laughs> 많습니다. 먼저 여기 쓰레기통 있잖아요. 이 토뉴 쓰레기통인데요. 이건 제가 저번 자취꿀템 영상에서도 소개를 드렸던 제품이에요. 어, 이렇게 분리를 보고서 여기다 휴지를 바로 버릴 수가 있는 그런 구조인 거예요. 이게 화장실 쓰레기통으로 진짜 꿀템인 이유가 이렇게 쓰기도 편하다는 장점도 있지만 얘가 딱 제가 버리고 싶을 때 이렇게 버튼을 눌러주면 알아서 밀봉이 돼요. 자동으로 열고 닫히고 하면서 딱 완전 차단을 해주는 형태다 보니까 이 안에 냄새나 뭐 벌레 같은 게 생기지도 않고요. 그냥 저는 그 화장실에서 사용한 휴지들을 그 직접 손으로 아무리 고무장갑을 꼈다고 하더라도 제 손으로 이렇게 처리하는 게 제일 싫었단 말이에요. 그 화장실 휴지통을 버리기에 너무 꿀템인 아이여서 요거는 제가 진짜 늘 강추드리는 제품. 저는 이렇게 쓰고 있지만 그 보통 육아하시는 분들은 기저귀도 냄새가 진짜 많이 난대요. 그리고 쓰레기도 진짜 많이 나고 그 기저귀 쓰레기통으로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요거 진짜 꿀템. 그리고 또 변기를 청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변기 앞에 이렇게 앉아서 청소한 적이 없어요. 이걸 슬쩍 보여드리자면 여기 안에 어 여기 변기가 너무 하얘가지고 안 잡히나? 핑크색으로 달려있는 게 브레프 변기 세정제거든요. 브레프 변기 세정제가 제일 가성비가 좋고 생각보다는 오래 가는 편인데 엄청난 효과가 있다 이거는 아니에요.
근데 요거를 걸고 안 걸고의 차이는 좀 있는 게 변기에 그 물때가 좀 덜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이게 원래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청소를 해줘야 되는 건데 약간 늘릴 수 있잖아요. 미룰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꼼수로 쓰고 있었던 건데 그래도 한 삼 주에 한 번 정도는 락스 청소를 해줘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쓰는 게 이제 여기에 있어요. 홈스타 락스와 세제. 제가 예전에 자취하자마자 왕창 자취템 살 때 좀 깔끔하게 생긴 욕실 청소템이 있었어요. 그거는 스프레이 형태로 되어 있었는데 그 스프레이 부분이 고장이 엄청 빨리 나가지고 애를 먹었거든요. 그리고 그거는 실제로 청소할 때 써봤을 때 약간 좀 약하기는 했어. 근데 여러분 욕실 청소 그냥 락스가 짱이에요. 진짜. 그 중에서도 여러분 변기 청소는 요 홈스타 락스와 세제 얘가 최고입니다. 일단 이 락스 자체가 효능이 제일 좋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 앞부분에 어플리케이터라고 해야 될까요? 그 부분이 이렇게 좀 뾰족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보통 이걸 써줘야 될 때는 변기 안쪽에다가 이렇게 쓱 둘러준 다음에 다음날 뜨거운 물로 그냥 쑥 이렇게 뿌려주기만 해도 완전 깨끗해지거든요. 진짜 뭐 따로 솔질할 필요가 없어. 이렇게 해서 하는 거는 완전 사이사이 구석구석까지 닦지는 못하잖아요. 결국에 날 잡고 욕실 청소를 해야 되는 날에는 솔질 같은 게 필요한 건데 그때 저는 변기 청소할 때 이지드롭을 씁니다. 이제 이지드롭은 좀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은데 여기에다가 설치를 해놨고요. 이 막대기가 이지드롭 스틱이에요. 크린 스틱이 있거든요. 얘를 쭉 밀면 입을 벌려요. 여기에다가 끼워준 다음에 꽂아요. 이 안에 세제가 이미 다 묻어있는 거여서 이걸로 세면대부터 이렇게 청소를 해주고 그리고 변기 외부 쪽 이렇게 닦은 후에 내부 이렇게 변기 뚜껑 열어가지고 닦고 바로 변기 속으로 톡 밀어가지고 버리면 되는 아주 간편한 제품이거든요. 여기 그래서 변기 청소기의 약간 혁명템 같은 느낌으로 나온 제품이에요. 근데 이 제품도 너무 구축이거나 이렇게 수압이 약한 곳 있죠. 그런 데에서는 얘 이렇게 내렸을 때 약간 막힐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건 좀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인데 그래도 저는 아직 신축이어가지고 아주 잘 내려가더라고요. 괜찮았어요. 근데 이것도 결국에는 이렇게 청소를 해주고 해야 되는데 그것도 약간 비위가 상하는 거야. 아, 전 변기가 왜 이렇게 싫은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이시나요? 콘센트에서 바로 나와 있는 선이 연결이 변기 뒤에 있는 수조로 되어 있죠. 이 안에 제가 무언가를 넣어놨습니다. 그거는 바로 닥터피엘 자동 변기 세정제인데요. 이 수조에다가 자동 변기 세정제를 넣어놓으면 변기 안에 생기는 때부터 해서 세균이나 냄새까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을 해주는 그런 제품인데요. 무슨 전기로 수돗물을 이렇게 살균수로 만들어가지고 작용을 하는 거라고 해요. 근데 이거를 써서 그런 건지 이제 뭐 이지드롭도 쓸 일이 진짜 없고 제가 여기 일 년 정도 살았는데 이지드롭으로 완벽하게 청소하는 것도 딱 세 번이거든요. 제가 더러운 게 아니라 진짜 어, 청소할 필요가 없었어요. 진짜로. 근데 뭐 얘도 도움이 됐을 거고 이 브레프 변기 세정제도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변기 청소를 좀 미루면서 살고 있다. 그런 변기 꿀템이었고요. 이 위쪽에 또 변기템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향과 관련된 제품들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용변을 본 후에 그 향을 잡아주는 그런 제품들이에요. 토퓸이랑 푸풀인데 푸풀이는 액체 형태, 이 토퓸은 타블렛 형태예요. 그래서 용변 보기 전에 먼저 미리 써주고 그리고서 용변을 보면은 냄새를 잡아준다 하는 템인데 사실 혼자 있으면 이게 쓸 필요가 없기는 해요. 근데 또 친구들이 놀러 오거나 했을 때 약간 당황할 수도 있잖아요. 요거는 이제 필요한 사람들이 쓰라고. 옆에 이거는 디퓨저인데 음... 그렇게 향을 잡아주는 것 같지는 않아요. 제가 이 화장실에만 디퓨저랑 사제들을 막 이렇게 걸어놨어요. 근데 뭔가 사제나 이런 디퓨저 같은 게 화장실 안에서는 빛을 못 발하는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가까이 대면은 향이 강하게 나는데 이게 그렇게 도움이 되는 것 같지는 않고요. 제가 예전에 아로마티카 디퓨저를 여기다가 놨었는데 바로 옆이 현관이긴 하지만 들어올 때부터 냄새가 났었거든요. 그렇게 좀 향이 강하거나 강력한 방향제 아시는 분들 있으면 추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옆에는 feminine perfume을 놔뒀는데요. 이건 아로마티카 제품이고요. 약간 그냥 뭐 생리 때나 뭔가 분비물이 좀 많을 때 아니면 좀 기분이 좀 꿀꿀할 때 속옷에다가 살짝살짝 이렇게 뿌려주는데 뭐 효과가 그렇게 좋은지는 모르겠다. 지비에이치의 sanitizer 스프레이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엄청 고르게 분사가 되는 스프레이 형태의 sanitizer고요. 요거 네롤리 머스크 향이 되게 좋아요. 지비에이치 거에서. 요게 <laughs> 이것도 약간 욕실이 좀 꿉꿉하고 습하고 그럴 때 그런 냄새가 날 때가 있어요. 환풍기 틀어놓고 이렇게 살짝 뿌려놓고서 문 닫았다가 열어주면은 음, 좀 냄새 잡혀있는 것 같아서 그냥 방향제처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헤브블루의 페이스 타월이에요. 이거는 세수를 하고서 저는 보통은 이 얼굴에 묻은 물기를 제거를 안 하고 바로 이렇게 스킨케어를 하러 가는 편이지만 가끔 이렇게 좀 닦아주고 싶을 때가 있어요, 물기를. 그럴 때는 수건보다는 이런 페이스 타월을 사용해가지고 닦아주면 좀 더 위생적으로 관리를 할 수가 있어가지고 이거를 또 옆에다가 구비를 해놨고요. 이거 두 개는 이제 핸드 워시랑 핸드 로션, 조러브스 제품으로 놔뒀습니다. 그리고 저는 구강용품이 이렇게 좀 많아요. 왜냐면은 이게 쓰는 용도가 다르거든요. 일단 치약을 두 개를 쓰고 있는데 미백 제품을 쓰고 싶어가지고 유시몰 보라 치약을 쓰고 있어요. 이게 보라 색상인데 노란기, 치아에 노란 누런기를 잡아준다고 해서 corrector 형식의 치약이라고 쓰고 있는데 이게 좀 강력한가 봐요. 이걸 쓰면 입 안에가 약간 벗겨지는 느낌인 거예요. 유독 화이트닝 치약이 좀 그런 것 같은데 밖에 나가가지고 활동을 하면 곤란하더라고요. 입 안에 허물들이 좀 계속 벗겨져서. 그래서 요거는 저녁에만 사용을 해주고 그리고 낮에는 이 윈플렉스 치약을 쓰고 있습니다. 요건 잇몸 건강을 위해서 나온 치약인데 썼을 때 그렇게 허물이 벗겨진다든지 그런 효과가 전혀 없어가지고 무난하게 아주 잘 쓸 수 있는 치약이어서 요거 쓰고 있어요. 얘를 이렇게 꽂아놓은 얘도 꿀템인데요. 얘네들은 쿠팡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건 진짜 무조건 있어야 되는 공중부양템. 이거 그냥 치약 이렇게 빼가지고 쓸 수도 있고 바로 뚜껑만 분리해가지고 여기서 칫솔에다가 짜가지고 쓸 수도 있는데 일단은 물기가 많은 곳에 좀 깨끗하게 사용을 하려면 다 공중에 띄워놔야 돼요. 이건 공식이거든요. 그래서 물때도 안 생기고 청소도 쉬워져가지고 다 공중부양을 시키라고 하는데 이게 그래서 엄청난 꿀템입니다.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얘네가 지금 전 치약을 걸어놨지만 이런 튜브 타입으로 생긴 폼 클렌저나 다른 제품들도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서 무조건 요거는 하나씩 있어야 되는 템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사실 칫솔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이런 데다 꽂아놓는데 요 도자 요게 좀 귀여워가지고 일단은 디피를 해놨습니다. 이거는 유시몰 가글이고요. 이거는 아쿠아픽. 제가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제품인데 원래 쓰고 있었던 제품 제가 전에도 소개해드렸죠. 그걸 엄청 잘 썼어요. 이천이십일 년에 구매를 해가지고. 근데 그게 조금 더 좋아진 거예요. 이게 충전 방식도 그렇고 얘는 이렇게 분리를 해가지고 안에 청소하기도 너무 편하고 유연한 <laughs> 느낌이어서 안에 있는 물을 끝까지 잘 쓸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조작 방법도 조금 더 간편해진 것 같고 그래가지고 잘 쓰고 있는 제품이고 얘는 교정인들이나 잇몸 좀 건강 안 좋으신 분들 이런 분들을 다 쓰셔야 됩니다. 아니 사실 이거는 그냥 다 써야 돼. 왜냐면 저희가 마라탕, 뭐 떡볶이 이런 거 먹으면은 칫솔질 열심히 하잖아요. 근데도 안에 숨어있는 게 있다니까요. 이거는 진짜 안 써본 사람은 몰라요. 얘로 이렇게 한 번씩 해주면은 아니 내가 이걸 안 썼으면은 얘네들을 다 품고 그냥 자버리는 건가 싶을 정도로 충격적인 그런 이물질이 나오거든요. 그걸 제가 막 보여줄 수는 없고 이게 참 이게 진짜 써보면 알아요. 그냥 무조건 치과를 좀 덜 가기 위해서는 써야 되는 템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휴대용 아쿠아픽도 제가 같이 두 개를 공구 진행을 하거든요. 얘네들 딱 이번에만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눈여겨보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이렇게 벽에 붙어있는 얘네들 리얼테크닉스의 그 무슨 포켓 제품이에요. 브러쉬 같은 거 꽂아놓으라고 나온 제품이어가지고 이 화장실에 <laughs> 붙여놓는 게 맞나 싶기는 한데 저는 진짜 꾸준히 예전부터 이렇게 쓰고 있었거든요. 띄면은 이렇게 반질반질한 무슨 재질이에요. 그래서 벽에 붙이기가 되게 쉬워서 거울 같은 데다가 그냥 붙거든요. 이거 지금 이사 한 세 번 하면서도 계속 따라오고 있는 제품. 너무 편해요. 이러라고 만드신 건 아니겠지만 진짜 이거 욕실에서 쓰기 아주 편합니다. 공중부양템 최고. 아 이게 뷰티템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할 말이 너무 많아지니까 그냥 좀 빨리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잘 쓰고 있는 혀 클리너 두 가지입니다. 이건 라덴스 제품이고 이건 유시몰 제품인데 두 가지가 다 또 쓸 때마다 느낌이 좀 달라가지고 원하는 걸로 골라가지고 쓰고 있고요. 옆에 있는 것들은 이제 팩브러쉬 그리고 가위, 얘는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되는 마스카라 리무버입니다. 보통 제가 메이크업을 지울 때 여기서 그냥 한 큐에 끝내고 싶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클렌징 오일이나 클렌징 밤 같은 걸 또 잘 쓰기도 하는데요. 그걸로 다른 메이크업은 다 지울 수 있어도 마스카라는 진짜 한 큐에 안 끝나더라고요. 근데 마스카라 리무버 이거 진짜 꼭 사야 되고 얘로 한번 발라놓고서 이빨 닦고 그 다음에 이렇게 클렌징 해주면은 마스카라 그냥 뭐 립앤아이 리무버 필요 없어요. 진짜 최고. 마스카라 리무버 진짜 이거는 내가 뷰티템 시간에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을 했어야 됐어. 이제 또 후딱 상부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부장 이쪽, 변기 위쪽에 있는 상부장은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생리대. 아직 생리대 어떤 거 하나의 브랜드에 정착을 못해가지고 다양하게 가지고 있고, 뭐 바솔 페미닌 티슈 같은 거 있고요. 이런 것들은 청소템 있죠. 청소템을 또 여기다가 보관을 해놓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또 프로쉬 제품도 샀는데 그거는 아직 배송이 안 됐나 봐요. 놔두고, 아 요거! 또 얘가 청소 꿀템이에요. 이게 스카트의 변기에 버리는 화장실 청소 티슈인데요. 요게 물에 잘 풀리는 원단으로 되어 있어서 청소를 쓱 해주고 바로 그냥 변기에 버려서 물 내려주면 돼요. 기본적으로 이 위에 있는 부분이나 세면대 이런 데 닦아주고 변기 쓱 닦아주고 바로 버리고 물을 내리는데요. 얘도 주의하실 점이 한 장, 두 장까지는 무난하게 내려가요. 근데 너무 한 번에 많이 써버리면은 한 다섯 장 이상은 소화를 좀 못 시키는 것 같다. 조심하셔라. 그냥 생긴 거는 이렇게 물티슈처럼 생겼습니다. 쓱! 이거는 이제 눈에 띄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보이니까 이렇게 쓱쓱 쓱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이렇게 쭉 닦아주고 변기에 버리고 물을 내리는 거죠. 이쪽에는 브러쉬 클렌저 제품들도 있는데 이게 아 이름이 뭐였더라? 청소도구 하나 또 나와. 이거 다이소에서 구매한 거. 유리카! 유리카 제품인데 전동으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브러쉬를 빨아주는 기계 같은 거예요. 근데 옛날에는 좀 재밌고 이래가지고 잘 썼는데 요즘엔 그냥 빨리빨리 빠는 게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잘 안 쓰고 있다는 거. 그리고 뭐 더툴랩 브러쉬 세척제 그런 것들 넣어놓고, 청소하는 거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여러분 매직블럭으로 세면대 닦으면 안 되시는 거 아시죠? 매직블럭으로 닦게 되면 거기가 기스가 나면서 상처가 나서 더 빨리 더러워진대요. 그래서 아예 매직블럭을 쓰면 안 된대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은 것 같아서 일단 꿀팁으로 넣어놓고, 이쪽 상부장에는 이렇게 수건들이랑 뭐 기초 제품, 아직 안 뜯은 그런 욕실템들을 넣어놨습니다. 타월은 제가 무슨 컨셉을 잡아서 이렇게 정리한 게 아니라 저는 늘 이런 식으로 호텔식 수건 개기 그거를 해요. 이게 기분이 좋아요. 세탁한 새 수건을 그렇게 이렇게 접어두는 게 힐링이 되면서 좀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타월들은 제가 일 년 전에 자취템 왕창 하울 그때 보여드렸던 그 수건들이에요. 수건이 건조기가 아닌 건조대에 말려서 그런지 좀 빳빳해요. 근데 이게 이 수건의 잘못이 아니거든요. 요거는 건조기를 안 써서 생긴 문제인 것 같아요. 한번 엄마가 와가지고 쓰고 집에 있는 건조기에 돌려서 갖다 줬었는데 엄청 다시 뽀실뽀실 살아났더라고요. 그래서 건조기를 진짜 드리고 싶은데 지금 이 집에 있는 공간에서는 건조기가 미니 건조기도 들어갈 자리가 <laughs> 없어가지고 나중에 이사한 다음에 드리려고 합니다. 아, 여러분 저 아직 확정된 건 아닌데 올해 말쯤에 이사를 할 것 같아요. 그럼 그때는 건조기를 꼭 드릴 거예요. 그리고 안쪽 샤워부스로 들어가기 전에 여기 밑에 아, 따란! 이것도 공중부양을 해놓은 제품인데요. 얘도 얘도 이렇게 둘 다 다이소에서 구매한 제품입니다. 얘가 이렇게 흡착식으로 붙여가지고 쓸 수 있는 이런 걸이 제품이고요. 그리고 얘는 접이식 대야. 펼쳐놓으면 좀 깊이가 그래도 어느 정도 되는 이런 대야고요. 여기서 이제 신발 같은 거 빨고 그러고 있습니다. 요게 이렇게 보관하기에도 접어서 보관하면 좀 슬림해져서 편하고 이렇게 걸어놓기에도 좋아가지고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있고요. 뭔가 이렇게 빨고 할 때 쓰는 용도로 비누도 하나 놔두기는 했어요. 이 비누는 근데 제가 손을 닦을 때 쓰지는 않고 좀 브러쉬 빨거나 그럴 때 쓰는 그런 비누입니다. 샤워부스로 들어와 보실까요? 들어오면서 바로 걸려있는 거는 미니 squeezer. 이것도 얼마 안 하는 제품이고 이걸로 샤워한 다음에 남은 물기들 이런 것들을 그냥 바로바로 그냥 쓱 한 번씩 그냥 청소를 해줍니다. 그렇게 물기 제거를 살짝만 해줘도 훨씬 습기가 좀 덜하거든요. 그리고 진짜 너무 싫은 게 이 존재감 강한 연두 의자. 이거 어쩔 거야. 이 연두색 의자는 진짜 좀 별로지만 얘도 다이소에서 구매한 제품이고요. 이건 사실 제가 이렇게 쓰려고 구매한 건 아니었고 얘가 원래는 제가 미술학원 했잖아요. 미술학원 정물이었어요. 그림 그릴 때 쓰던 제품이어서 약간 꼬질꼬질한데 근데 이게 참 중간면도 많고 이 중면체 구조도 그렇고 그림 그리기에 기본기 보기에 진짜 좋은 정물인데 아니, 정신 차리고 솔직히 이게 좀 못생겼는데 그래도 아직 멀쩡하잖아요. 그리고 저도 목욕 의자가 좀 필요하고 그래서 그냥 두고 흐린 눈 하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요. 요 샤워기는 제가 또 필터 샤워기를 쓰고 있어요. 요거는 시프트 제품이고요. 이 시프트가 그때 뭐 사회공헌 활동 같은 걸 좀 잘 참여한다고 해가지고 이왕 필터 샤워기 살 거 좋은 걸로 사자 해서 얘를 구매를 한 건데 얘도 특이한 점이 필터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열면 이 안에 캡슐을 넣을 수가 있어요. 필터는 다들 아시는 대로 그냥 물을 이렇게 걸러주고 정화시켜주는 건데 여기 안에 향기가 있는 필터거든요. 그 필터를 넣어주면 샤워를 할 때 얘를 통과하면서 나와가지고 향기도 있고 그리고 비타민도 들어가 있고 보습력도 있는 그런 캡슐이어가지고 쓰기가 진짜 좋았어요. 뭔가 샤워를 할 때 힐링이 되는 시간이었어요. 아로마틱한 느낌? 근데 문제는 얘가 캡슐이 지속 시간이 진짜 짧아요. 혼자서 쓰는데 진짜 뭐 좀 길게 써도 한 달? 한 달에 하나씩 쓰다 보니까 이미 샀던 것들을 다 써가지고 다시 구매는 못하고 있습니다. 다른 것들도 살 게 너무 많아가지고. 하지만 여유가 되면 이런 것들도 좀 끼워놓고서 쓰면은 정말 샤워의 질이 올라간다는 점. 아주 씻을 때마다 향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정말 좋았거든요. 그때 제가 구매했을 때는 이 집이 아니었어서 이 샤워 호스까지 사지는 않았었는데 지금 와보니까 이 샤워호스가 약간 좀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얘도 그냥 같은 이 하얀색 컬러로 맞췄으면 더 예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시프트 샤워기에 그 캡슐이 들어갈 수 있는 캡슐 정류소 같은 그런 것들도 같이 나와 있어서 이렇게 대기 장소를 붙여놨고요. 또 이쪽을 보시면 반대편에 또 포켓이 붙어 있습니다. 이 포켓 안에 있는 거는 이제 샤워할 때 쓰는 제품들. 일단 바디 스크럽 할 때 떠가지고 바를 수 있는 그런 스쿱이고요. 얘도 진짜 꿀템으로 추천을 해주고 싶은 게 이게 모양이 지금 면도날 위에 뭔가가 붙어있잖아요. 얘네가 비누가 아예 붙여져 있는 일체형이에요. 그래서 따로 몸에 비누칠을 하지 않아도 여기에 바로 묻혀져 있으니까 몸에 물기만 있으면 바로 그냥 슥슥슥 부드럽게 자극 없이 밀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이것도 제가 한 오 년 정도 계속 이 위에 있는 부분 리필만 바꿔가지고 쓰고 있는데 아주 아주 만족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이 나뭇잎은 뭐냐? 이거는 뭐 제 영상 보셨으면 아시겠죠? 그때 리빙페어에서 샀던 스퀴지인데 음 그렇다. 그리고 옆에다가 일단 공중부양템으로 이렇게 다 붙여놨어요. 여기에다가 뭘 꽂아야 되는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칫솔을 꽂기도 하고 면도기를 꽂기도 하고 하던데 이게 두 개가 있어가지고 약간 어색한 느낌? 이렇게 고정해놓으면 될 것 같은데 뭐 굳이? 이 옆에 있는 거는 이제 흡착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재사용이 가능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도 되게 다양한 걸 얹을 수가 있는데 저는 이 헤어브러쉬를 껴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이 탱글 티저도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었던 삶의 질 꿀템이 아니라 신박템이었나요? 어, 그 영상에서 아주 추천을 했었던 제품이니까 그것도 꼭 보시고요. 여기 옆에 샤워볼 있고 샤워볼 꽂은 얘도 다이소에서 구매했던 것 같아요. 얘도 이 브러쉬 설명하면서 같이 얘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두피 브러쉬예요. 샴푸 브러쉬. 깨끗하게 세정이 가능하게 해주고 두피를 자극해줘가지고 뭔가 괄사 비스무리한 역할까지 해주는 그런 좋은 제품입니다. 바로 옆으로 넘어오면 저에게 이런 거 뷰티 제품들이 있는데 이것도 너무 설명이 길어질 수 있으니까 뭐 샤워할 때 간단히 씻을 수 있는 폼 클렌저, 샴푸, 어 이거 어노브 헤어 트리트먼트 아주 좋고요. 여기에서 바로 처리할 수 있는 그 헤어 에센스, 그리고 여성 청결제 얘는 아 얘는 좀 특이해요. 이거는 샴푸 전에 하는 pre treatment인데 너무 손상모인 사람들은 샴푸 전에 한 오 분 정도 먼저 방치를 해두고 씻어주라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지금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 뒤에 숨어져 있는 발을 씻자. 조금 살림 좀 해봤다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얘는 그냥 모두 다 씻자예요. 발만 씻는 용도가 아니라 이것저것 다 세정하기에 너무 좋은 제품이어가지고 자취생이라면 꼭 있어야 된다. 뭐 생리 핏물이든 무슨 얼룩이든 얘가 다 지워준다고 해가지고 유명한 아이템. 아, 이것도 공중부양템이죠. 이렇게 꽂아가지고 쓸 수 있는 클립 집게예요. 그래서 찝을 수 있는 물건들은 무조건 이렇게 찝어가지고 걸어놓고 있는데 요거 때밀이 요 장갑 수건은 좀 별로 비추고 진짜 유명한 초록색 때밀이 장갑을 살까 이랬었는데 이거 그냥 다이소에서 두 개에 천 원인가 구매한 건데 이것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바디 브러쉬. 약간 등드름이나 이런 거 올라올 것 같을 때 깨끗하게 클렌징 해주려고 구비를 해뒀어요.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살짝의 청소 꿀템이 있는데 이거는 스폰텍스예요. 이런 스펀지, 얘가 그중에서 되게 유명한 제품이거든요. 프랑스인가? 어느 나라에서 나온 거고 이게 생분해가 되는 그런 친환경 제품이어가지고 또 많이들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보통은 좀 단단한 편인데 얘가 물을 묻혀가지고 꽉 짜준 다음에 물기 제거를 해주면 싹 지워진대요. 그래서 얘도 약간 squeegee 같은 역할처럼 물기를 먼저 이렇게 쓱쓱 닦아주는 용도로 쓰고 있는데 솔직히 막 엄청 이거를 너무너무너무너무 좋다고 막 사람들이 광고를 한단 말이에요. 공구도 진행을 하고 저도 공구에서 구매를 한 건데 그 기대를 너무 많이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물기를 짜는 힘이 강하시면 이것도 잘 쓸 것 같은데 저는 손 힘이 그렇게 강한 편이 아니어서 그런지 얘가 물기를 아주 싹 가져가주는 느낌은 아니더라고요. 그렇지만 그냥 놔두는 것보다는 얘로 이렇게 닦아주는 게 그나마 좀 물자국이 덜하고 더 깨끗하게 관리를 할 수는 있었다. 그래서 여기다가 놓고서 쓰고 있습니다. 하수구 보시면 근데 얘가 있으니까 오히려 청소하기가 더 번거로운 거예요. 그래서 옆에다가 그냥 치워놨고요. 이거는 이제 머리카락들이 빠지지 말라고 나오는 제품이에요. 이게 배수구 거름망? 뭐 그런 이름으로 팔고 있는데 다이소에서 구매를 한 거거든요. 이게 실리콘 재질이 있고 그리고 그냥 일회용 타입이 있어요. 스티커 형식으로 돼가지고 한 번 이렇게 붙였다가 다 쓰고 그냥 갖다가 버리면 되는, 그러면 머리카락들을 뭐 따로 모을 필요 없이 바로 버릴 수 있는 그런 제품도 있는데 걔를 샤워할 때마다 이렇게 버리기에는 조금 아깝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이렇게 쓰고 얘를 샤워 다 한 다음에 그냥 덮어놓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저 바퀴벌레 봤어요. 저 집에 바퀴벌레 나타났었단 말이에요. 집에서 돈벌레도 두 번 나왔어요. 여기서 나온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제가 삼 층이거든요. 진짜 여기에서 올라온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그냥 막아놓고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놔야지 조금 마음의 안정이 된달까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더더욱 욕실 관리나 이런 습기 관리, 청소에 좀 더 집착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 벌레 너무 싫어요. 아, 진정하고 아, 에어컨 켜고 찍는데도 너무 덥다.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욕실만 소개하는데도 엄청 오래 걸린 것 같아요. 제가 자취를 하기 전부터 살림템이나 꿀템 같은 걸 엄청 찾고 좋아하던 사람이어가지고 할 말이 너무 많은 거죠. 그냥 욕실템은 그렇게 많지 않은 편인데 아, 주방템이 진짜 많거든요. 제가 여기를 떠나기 전에 얼른 주방템도 한번 싹 얘기를 해드리고 그리고 룸투어를 한번 싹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놓고 사는 거 보고서 친구들이 엄청 야무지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약간 그런 거에 좀 자부심도 있기도 하고 여러분들도 저의 이런 삶에서 좀 꿀템이나 생활 꿀팁 같은 것들 얻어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모르는 것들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같이 나눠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살림 만렙을 찍고 싶은 그런 욕구랄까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랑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해요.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